워낙 저희 대표님께서 약간 이제 불교 마음가짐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셔가지고 저희는 주로 이제 업사이클링 제품 그리고 버려지는 자원들을 뭔가 좀 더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제품으로 재활용할 수 있을까라고 항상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이제 불교적인 마음과 저희 회사 이념하고 좀 이렇게 알맞는 제품을 좀 개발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것 저기 핫팩 찜질 핫팩인데요. 이 외피 소재는 저희가 재활용된 소재를 사용하고 있고, 그리고 디자인은 저 불교적인 디자인을 채용해서 개발하게 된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폐기되는 쌀을 5년 지나면 저희가 폐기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런 폐기되는 쌀을 저희가 받아와서 이제 플라스틱화해서 그다음에 제품을 만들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키링 카라비나라고 이렇게 걸 수 있게 그런 저희가 좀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저희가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예, 대구 불교박람회 저희가 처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이 놀러와 주셨으면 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